봄기운이 완연한 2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평년보다 날이 포근해서 3월 말 정도의 봄 날씨를 느낄 수 있겠는데요. 미세먼지로 맑은 하늘 보기는 힘들겠지만 가까운 일본은 날도 포근하고 하늘도 맑다는데요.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일본으로 떠나볼까요? 먼저 북항로 선박 운항지수입니다. 오전부터 오후 12시까지 2단계를 보이다가 이후에는 1단계로 안정을 되찾겠습니다. 멀미 걱정 없는 여행길이 되겠습니다. 부산에서 대마도로는 6척, 후쿠오카로는 3척의 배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여행지로 향하는 항해길은 다행히 긍정적인데요. 바람과 파고가 모두 적당해서 뱃멀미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오전에 후쿠오카로 가는 비틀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미리 멀미약을 복용하시고 승선하시기 바랍니다. 맑은 하늘이 여러분을 반깁니다. 대마도는 한낮 기온 12도, 후쿠오카는 한낮 기온 16도가 예상됩니다. 청명한 하늘의 일본에서 인생사진 남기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사카로 향하는 팬스타호는 오후 3시에 부산에 출발해서 다음 날 월요일 오전 10시에 도착하겠습니다. 오사카로 가는 항해길에서는 멀미 걱정 없겠는데요. 긴 이동 시간에 대비해서 편안한 옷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월요일에 오사카는 오전에 9도로 맑겠습니다. 봄 기운 가득한 오사카에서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